우리 후손들에게 보람있는 유산을 물려주기 위해서 흔연히 여기에 참여를 했고 또한 협조를 해서 무리한 공사를 이렇게 계획대로 추진을 했다는 점에 대해서 우리는
경부고속도로 공사는 우리 민족사에 있어서 여러 가지로 특별합니다. 그중 하나가 주요 건설사 거의 전부가 적자를 무릅쓰고 공사를 수주했다는 사실입니다. 근대화의 길로 나가자 패배의식을 떨쳐내고 민족의 저력을 보여주자는 박 대통령의 열정에 감복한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사정이 이러한데도 야당 의원과 언론들은 6개 업자들에게 도급을 내락했다, 중장비 도입을 면세로 해주는 등 특혜를 주었다고 공격했습니다. 다음은 손해를 감수하고 공사를 맡아준 건설사들에게 보내는 박 대통령의 특별한 감사 인사입니다.
특히 이 공사를 통해서 우리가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것은 이 거창한 우리 민족 역사상 가장 방대한 큰 공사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여기에 모든 기술을 우리나라의 기술진의 힘에 의해서 했다 하는 문제입니다. 또 한 가지는 이 공사는 순전히 우리나라의 돈으로 가지고 우리 예산만 가지고 했다 하는 문제입니다. 또 한 가지는 다른 나라에서는 이러한 공사를 적어도 한 10년 정도 기간이 걸릴 텐데 우리의 기술과 우리의 재원으로서 불과 2년 반에 완공할 수 있었다 하는 우리들의 자부심입니다. 특히 이 공사는 기간이 빨리 됐다는 문제도 있겠지만 여기에 소요된 공사비가 다른 어느 나라보다도 싸게 먹었다. 이러한 점을 우리는 이 공사를 개통함에 있어서 일부 구간 완성함에 있어서 특히 자랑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 공사 기간 중에 있어서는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와 또한 무리한 그런 일들이 많았다는 것을 국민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줄 압니다. 이 공사에 직접 참여한 건설부 장관 이하 우리 건설부의 관계 공무원 여러분들과 또 이 공사를 담당한 우리나라의 시공을 담당한 건설업자 여러분들 또는 기술자 여러분들 또는 군 공병장교를 포함한 감독관 여러분들, 이러한 분들이 지난 2년 동안 거의 밤과 낮이 없이 불철주야로 이 공사를 강행을 해왔던 것입니다. 남은 모두 추석이다 무슨 명절이다 하고 수 있지만은 이들에게는 추석도 없고 크리스마스도 없고 명절도 없이 불철주야로 이 공사에 전념을 해왔습니다. 특히 이 공사에 참여한 우리나라의 건설업자 여러분들에 대해서 나는 이 자리를 빌어서 또한 치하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원래 건설업자라는 것은 이런 공사를 맡을 때에는 이러한 사업을 통해서 어느 정도 수지가 맞아야 되는 겁니다. 돈을 좀 벌어야 되는 겁니다. 그러나 이번 이 공사만은 거의 여기에 참여한 건설업자들이 이익이라든지 수지라는 것을 완전히 초월을 해서 일부 지역에 있어서는 손해를 보고 적자를 보는 한이 있더라도 이런 것을 전부 초월을 해서 이 역사적인 사업에 또한 우리가 이것을 완공을 해서 우리 후손들에게 보람있는 유산을 물려주기 위해서 흔연히 여기에 참여를 했고 또한 협조를 해서 무리한 공사를 이렇게 계획대로 추진을 했다는 점에 대해서 우리는 이 공사에 참여한 우리나라 건설업자 여러분들에 대해서 중심으로 고마운 뜻을 표하고자 합니다.